세 개의 서로 다른 한 자릿수로 만들 수 있는 가장 작은 수는 1 더하기 2 더하기 3, 그래서 6이에요. 6을 만드는 방법을 이용해서 서로 다른 한 자릿수로 7, 8, 9, 10을 만들어라 라고 했어요. 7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7은 6보다 얼만큼 큰 수일까요? 너무 쉬운 문제를 물어봤나요? 바구니는 3개 그대로죠. 그런데 구슬이 한 개가 더 생겼잖아요. 6은 바구니에다 이렇게 넣었어요. 새로 생긴 구슬 한 개를 구슬 한 개가 들어있는 바구니에다가 딱 넣어보세요. 그런데 구슬 두 개가 들어있는 바구니가 두 개가 됐잖아요. 그러면 서로 다른 개수가 들어있지 않은 거예요. 자, 그렇다면 새로 생긴 구슬 한 개를요, 구슬 두 개가 들어있는 바구니에다 넣어봐요. 그랬더니 구슬 세 개가 들어있는 바구니가 다시 두 개가 됐어요. 서로 다른 개수가 들어있지 않잖아요. 그렇다면 새로 생긴 구슬 한 개를요, 그렇죠. 구슬 세 개가 들어있는 바구니에다 넣어보세요. 한 개, 두 개, 네 개. 서로 다른 개수의 구슬이 들어있는 바구니가 세 개. 그러니까 7은 1 더하기 2 더하기 4와 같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그렇다면 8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바구니가 3개, 구슬은 8개. 그러면 구슬 7개를 넣었던 바구니, 요렇게요. 자, 여기에다가 구슬 1개를 더 넣으면 돼요. 새로 생긴 구슬 1개를 구슬 1개가 들어있는 바구니에다 넣으면 구슬 2개가 들어있는 바구니가 2개가 되죠. 서로 다른 개수가 들어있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새로 생긴 구슬 1개를 구슬 2개가 들어있는 바구니에다가 넣어볼게요. 그랬더니 1개, 3개, 4개 어때요? 서로 다른 개수의 구슬이 들어있는 바구니가 그렇죠. 3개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좋습니다. 자, 또 이렇게도 생각해 볼게요. 구슬 1개를 구슬 4개가 들어있는 바구니에다가 넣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 그렇죠. 서로 다른 개수의 구슬이 들어있는 바구니가 3개. 그렇다면 8을 어떻게 나타내 줄 수 있는 걸까요? 8은 1 더하기 3 더하기 4와 같습니다. 또 8은 1 더하기 2 더하기 5와 같습니다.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겠죠?